오늘은 몰래 엄마 몰래 도넛 먹기를 해봐야겠어. 음.
미호야!
엄마한테 도넛을 들키겠어.
미호야!
여기다가 숨겨놓고. 네, 엄마.
외할머니가 목욕탕에서 넘어지셔가지고 입원했어. 그래서 엄마가 좀 보살피러 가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가정부 선생님을 모셨어.
어.
그러면은 엄마는 이만 곧 갈 테니까 저기 가정부 선생님 오셨다. 빨리 인사하러 가야지.
안녕하세요. 오늘 불러서 온 가정도우미라고 합니다.
어머, 안녕하세요. 그러면은 저희 딸 잘 부탁드립니다.
아유, 걱정 마세요. 제가 이래봬도 이 입양하세요 섬에서 아이들을 제일 잘 본다고 소문이 났어요.
아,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미호야, 그러면은 여기 할머니 말 잘, 말씀 잘 듣고 그러면 엄마 이만 가볼게.
네. 아, 네. 조심히 다녀오세요, 엄마.
조심히 다녀오십시오. <laughs>
어.
안녕, 꼬마야.
아, 네. 어, 안녕하세요.
음, 그래. 우리 아이는 이름이 뭘까?
저는 미, 미호요.
음, 미호라고 하는구나. 자, 그러면 내가 몇 가지 규칙을 알려줄게. 만약에 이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은 아주 큰 벌을 내릴 거야.
어? 어, 여기 우리 집인데? <laughs> 네.
자, 첫 번째, 집에서는 절대로 뛰지 않는다.
어?
두 번째, 말도 하지 않는다. 말을 하면 혼내줄 거야. 세 번, 숨 쉴 때도 소리를 내지 마.
음.
네 번째, 장난감을 가지고 놀지 않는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외출을 하지 않는다.
뭐? 아, 그치만 할머니, 어떻게 어린아이가 숨을 쉬는데 숨소리도 안 내고 말도 안 하고.
지금 질문하는 거야!
어, 아니요, 그,
누가 질문하래? 발 벌려 뛰기 십 회!
아, 질문하기는 규칙이 없었잖아요. 그리고 저는 놀이터도 가.
두 번째, 말도 하지 않는다. 십 회 추가!
어, 말 좀 할 수도 있지. 나네.
어, 삼십 회 추가!
어, 어쩔 수 없지. 둘, 셋, 넷, 다섯.
미호야.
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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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는 거야?
어머, 미호 친구니?
네, 친군데 누구세요?
음, 나는 오늘 미호를 돌봐줄 가정도우미란다. 너는 이름이 어떻게 되니?
저는 모지라고 해요.
음, 그렇구나. 그럼 너도 이 집에 온 이상 내 규칙을 따라야 해.
예? 예? 무슨 규칙인데요?
그거는 미호가 찬찬히 설명해 줄 테니 나는 밥을 하러 가야 되겠구나. 자, 규칙을 잘 지키고 있으렴. <laughs>
야, 갔냐? 절대로 저 할머니 앞에서 말하면 안 되고.
어. 아, 그럼 안 되는데.
나 아까 팔 벌려 뛰기 삼십 회나 했다고.
아, 엄청 힘들겠다. 안 되겠다. 말, 말 잘 들어야겠다.
어, 할머니 오는 소리 들린다.
아,
음, 얘들아, 잘 지내고 있었니?
음,
자, 오늘은 맛있는 핫도그를 주도록 할 테니 맛있게 먹거라. 맛, 나 맛없게 먹으면은 그것도 규칙 위반이야. 자, 여기 하나 받고. 자, 그럼 너 새로운 너 이름이 뭐라 그랬지? 음, 모지라 그러는구나. 너도 먹으렴. 아니, 지금 음식을 어떻게 먹는 거야? 안 되겠어, 너네 따라!
어?
음, 음.
왜? 어?
쩝쩝거리면서 음식을 먹은 죄! 춤추기 십 분형에 처한다!
어?
그럼 뮤직 스타트!
아,
후!
어, 춤은 지가 하는 건데.
아, 아,
좀 더 열심히 추지 못해!
에이, 강제로 춤추기 완전 싫어. 뭐 이런 벌이 다 있냐. 하, 모지야, 우리 집 할머니 진짜 빨리 갔으면 좋겠어. 나 너무 꿉꿉하고 답답해 죽겠어.
그러니까 저 할머니 언제 나가?
아, 그게 저 할머니 오늘 하루 종일 우리 집에서 계실 거야.
어? 오늘 하루 종일 있는다고?
음, 너 어차피 우리 집 사는 게 아니라서 아, 좀 이따가 가면 되지만 난 저 할머니랑 하루 종일 있어야 된다고. 아, 끔찍 끔찍해. 하, 그리고 우리 지금 낮잠 시간인데 우리 이렇게 떠드는 거 알면 아니지, 모를 거야. 왜냐면 방문이 닫혀있잖아, 모지야.
맞아. 모를 거니까 우리 신나게 놀까?
그럴까? 자, 이걸 보라고?
놀자.
왜?
으아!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
우!
어, 누워, 누워, 누워.
어?
이씨, 이 녀석들 안 자는 거 아니야? 분명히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.
응.
흠,
야, 갔냐?
야, 갔냐?
갔나봐. 아, 진짜.
갔다, 갔다, 갔다. 아, 진짜.
아, 나 들키는 줄 알았네. 아, 그러니까 조그만하게 소리 질렀어야지.
아, 아, 다음에는 조금 조용하게 떠들어야겠네.
아, 잘 봐. 나 이거 다는 거 보라고. 나 이번에 산 글라이더라고. 글라이더 장난감. 휘!
오, 나도 타볼래, 나도.
휘! 이번에 좀, 우, 휘!
오,
휘! 재밌겠지?
미호, 미, 미호야.
아?
저, 저 뒤, 뒤를 봐.
디?
어, 어, 어. 빨리, 빨리 봐봐, 빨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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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들켰다.
아주 재미있게 놀고 있더구나, 미호야.
아, 그게 아니라, 아니, 그냥 그, 조용히 놀고 있다. 조용히 놀고 있었다.
조용히 해!
어,
당장 팔 벌려 뛰기 천회 실시!
어, 천혜를 어떻게 해요?
아,
저희는 어리다고요!
지금 말 대꾸하는 거야!
못해요!
천회 추가 총 삼천회 실시!
뭐, 천회를 추가했는데 왜 삼천회야? 어쩔 수 없지. 모지야. 가자!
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좀 더 열심히 하지 못해!
야!
아, 안 돼. 이대로 나 못 살아. 우리 원래 예정대로 밖에 나가서 몰래 놀다 들어오자.
좋아, 좋아. 빨리 나가, 빨리 할머니가 깨기 전에 빨리 나갔다 들어오자.
음, 자나? 자는 거 맞겠지?
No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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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아, 나 진짜 놀랬어. 야, 어디 갔어? 어, 잠꼬대였나봐.
어, 뒤, 뒤, 뒤.
빨리 나가자. 어, 잠꼬대였나봐.
빨리 나가자, 조용조용.
뭐 할머니 저 잠꼬대도 이상해. 가자.
그러니까, 내가 무슨 갑자기 놀래켰어.
역시 몰래 놀기는 일생생이 돌리는 거지.
요! 돌려, 돌려, 돌아, 돌아.
위히!
우!
역시 몰래 놀 때는 방방이 최고지. 우후!
맞아. 후후. 슝, 슝, 슝.
슈. 엄마가 사준 이 롤러스케이트 보여줄게. 위, 위, 위.
오, 와, 재밌겠다.
재밌겠지? 음, 이거 완전 꿀잼.
미호야, 근데 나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.
어, 벌써 하긴 밤이 되긴 했지. 어.
음,
아, 그러면 나 혼자 그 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. 어, 너무 무섭다. 외출 금지했는데 이번에 팔 벌려 몇 번 뛰기 시키려나. 아, 끔찍해.
조금만 버티면은 엄마가 올 거야.
그래, 너 잘 가고 조심히 들어가.
음, 괜찮을 거야. 그러면은, 어, 나 이만 가볼게. 잘 있어.
안녕.
아, 모지도 집에 가긴 가야 되니까. 아, 집에 정말 가기 싫다. 집에 들어가기 싫다. 분명히 할머니가 화내. <gasps>
<laughs>
어, 어, 다녀왔습니다.
거기 멈춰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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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.
준비는 되어 있겠지?
아, 무슨 준비일까요? 무슨 준비일까요? 과연 무슨. 어!
무슨, 무슨 준비요?
에이,
어, 엄마!
우리, 우리 애 잘 돌봐 주셨나요?
아유, 당연하지요.
어, 엄마, 엄마! 저 할머니가 나한테 무려 팔벌려 뛰기를 삼천, 삼천이백 번인가 시키고 여기서 강제 춤추기를 한 시간 넘게 시켰다고요.
뭐라고? 아니, 이게 무슨 소리죠, 지금?
아니, 그게 애들이 말을 안 들어서 그 저만의 규칙이 있는데 그 규칙을 안 들어서 혼을 낸 거예요. <laughs>
그 규칙이 뭔데요?
어, 엄마 있잖아요. 그 규칙이라는 게.
어.
그리고 아까 제 친구한테도 그렇게 했다고요.
이거는 규칙이 아니라 그냥 거의 혹사시키는 거 아닌가요?
아유, 아닙니다요.
당신 해고야!
<laughs> 아이고, <laughs> 꼬맹아, 나중에 보자.
아이, 가세요!
<laughs>
엄마, 저 할머니 완전 싫어요.
아, 미안해, 미호야.
다음부터는 옆집 아줌마한테 말해둬야겠어.
아.
어쨌든 저 할머니 이제 다시 우리 집에 안 올 테니까 안 마주치겠지?